우리가 아까 말씀드릴 때 네 가지 큰 column 중에서 세 번째 기둥이 알로카시아라고 했어요. 이 알로카시아인데 알로카시아 중에서도 소형종이에요. 밤비노라는 품종이에요. 밤비노. 밤비노 하면 뭐 떠오르는 거 없으세요? 꽃사슴 밤비. 그죠? 우리 동화책 봤잖아요. 밤비. 이 밤비인데 밤비노 하면 작다. 그렇게 연상을 시키면 되고. 자, 여러분 이 색깔이 몇 가지로 보이세요? 몇 가지 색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말씀해 보세요. 어떤 어떤 색깔이 보이세요?
녹색, 하얀색,
녹색, 흰색, 핑크색 보이지 않나요? 핑크색도 있죠. 그 다음에 청록색도 있죠. 기본적으로 네 가지는 보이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제가 설명을 이제 이름을 한번 지어볼게요. 첫 번째가 알로카시아죠. 알로카시아 이름이 밤비노라 있죠. 밤비노, 바. 그 다음 색깔이 세 가지 색 이상이죠. tricolor가 되는 거예요. 근데 albo도 원래 기본 베이스는 albo인데 얘는 민트도 있고 albo도 있고 그래서 막 tricolor, albo, tricolor, 민트 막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시중에서 볼 수 있는 거는 밤비노, 알보 개체인데 얘는 밤비노, 알보에 민트도 있고 tricolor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비교적 희귀한 거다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이 품종, 이제 뭐 좀 시간이 좀 그런데 저는 한 3시간 정도 주셨으면 좋겠어. 아무튼 이 품종은요, 알로카시아 종이에요. 알로카시아 종인데 이 색이 뭐로 보이세요?
검정색.
검정색인데 진한 자색이죠. 자주색에 검정색 빛이 나죠. 그리고 영어로 줄기가 스템이라 그래요. 영어로 줄기는 스템이에요. 그래서 검정줄기 블랙 스템. 그래서 얘는 이름이 알로카시아 블랙 스템. 무늬가 들었죠. variegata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눈으로 보시면 이게 잎이 한 장이잖아요. 근데 이게 한 장이 아니에요, 실제로는요. 이 한 장 속에 층이 최소한 3개의 층은 들어가 있어요. 표면에 있는 층, 중간에 있는 층, bottom에 있는 층이에요. 지금 여러분들 이거 보시게 되면 이 속에 무늬가 세 층이 있어요. 뒷면 또 다르죠, 무늬가. 그죠? 원래는 앞면, 뒷면 똑같아야 돼요. 근데 모든 아로이드 식물은요, 최소한 3개의 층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론 얘는 뭐 몬스테라는 아니지만 개체수를 입수를 할 때는 항상 앞면의 무늬와 뒷면의 무늬를 확인하고 입수를 하셔야 돼요. 앞면, 뒷면이 다 다르고 그 다음에 무늬가 골고루 다 잘 들었다. 꼭 그런 개체를 입수를 하셔야지 실패가 없으세요. 자, 봐보세요. 위에 표면, bottom 전혀 다르죠. 그리고 중간에 한 번 더 있어요, 층이요. 요게 3층이 제대로 된 무늬종을 입수를 하시는 게 실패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King of Alocasia라고 알로카시아의 왕 해서 포트라는 품종이 있고요. 그 다음 Queen of Alocasia라고 해서 세렌디피티가 있어요. 근데 걔들이 나오기 전에는 얘가 짱을 먹었어요. 얘는 누구냐면 유카탄 프린세스라는 품종이에요. 유카탄은 멕시코에 있는 반도 이름이에요. 예, 반도 맞아요. 아, 선생님 최고. 유카탄에 있는 공주다. 유카탄 프린세스인데 얘도 아주 그 보면 자색이 들어가지고 기둥이 아주 예뻐요. 원래 보라색은 귀족의 색깔이었어요. 동양이나 서양이나 퍼플은 자색은 귀족들이 쓰는 색깔이었어요. 그래서 일단 기본 베이스는 아주 고급스러운 색깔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무늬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예전에 얘가 짱 먹던 애였어요. 일단 얘 제끼고 얘 봐보세요. 얘 줄기 색깔이 무슨 색깔이에요? 핑크죠. 핑크인데 요 얼굴 한번 봐보세요. 이거 뭐처럼 생겼어요? 얼굴이
용,
토끼? 토끼, 사슴, 꽃사슴, 용.
용이요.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얘가 핑크 드래곤이에요. 알로카시아 핑크 드래곤이라는 품종이에요. 얘가 얼굴이 용처럼 생겼다 해가지고 핑크 드래곤이고, 핑크 드래곤은 한국에 흔해요. 그런데 여기에 무늬가 들어간 건 귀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여러분 생각하면 돼. 없던 무늬에서 무늬가 들어갔다 하면 가치는 한 100배 정도 상승하신다 보면 돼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예를 들어서 밖에 핑크 드래곤이다 라고 뭐 10,000원, 20,000원을 팔면 100배 이상 가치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 무늬가 들었죠? 무늬 색깔이 노란색이에요. 핑크 드래곤, 노란색이 뭐? 오레아가 되는 거예요. 나중에 알보 보여드릴 거예요. 알보는 더 귀해요. 알보는 왜 귀하냐? 개체수가 작아서 그래요. 물론 오레아도 귀하지만 알보는 더 귀해서 그 가치가 높다 보시면 돼요. 아까 우리 블랙 스템 보셨잖아요. 그죠? 자, 한 번 더 여기서 정리를 들어갈게요. 이제 제가 말 안 할 거예요. 우리가 아로이드 식물군에 크게 네 가지 기둥이 있다 했죠. 첫 번째 기둥이 뭐였어요? 아로이드, 천남성과 중에서 monstera, 두 번째는 필로덴드론, 세 번째가 알로카시아, 네 번째가 안스리움. 이게 세 번째예요. 알로카시아 중에서 아까 보셨죠? 이 기둥이 검은색, 줄기는 영어로 스템이라는 데 있죠. 검은 줄기, 그래서 블랙 스템이라는 거예요. 블랙 스템이고. 그런데 사람들은 이 알로카시아를 감상하는 방법을 대부분의 분들 잘 모르세요. 그런데 사실은 이 알로카시아 종을 감상하기 위해서는 살짝 앉으셔야 돼요. 앉아보세요. 살짝. 살짝 앉으셔서 이 잎을 통해서 하늘을 바라봐 보세요.
투명한 반투명.
예. 하늘을 봐보세요. 이게 감상 포인트예요. 이게 감상 포인트예요. 눈으로 위에서 아래를 보는 게 아니고 밑에서 위를 쳐다보는 거예요. 여기 보면 정말 하늘에 모든 게 다 들었어요. 우리 어릴 때 만화경이라 있잖아요. 돌려가서 보면 여러 가지 이제 조합이 무늬가 뜨듯이 이렇게 감상하는 감상 포인트예요. 또 다른 느낌일 거예요. 밑에서 위를 바라보면. 그래서 제가 보시라고 한번 앉아 보시라 한 거예요. <clears throat> 얘가 아까 알로카시아 중에서 4대 천왕 있다 했죠. 첫 번째가 King of Alocasia 포트라라 했고요. 두 번째가 Queen of Alocasia 세렌디피티라고 했어요. 그죠? 얘가 첫 번째 King of Alocasia예요. 포트라. 얘가 왜 짱 먹냐면 일단 이 굉장히 힘이 느껴져요. 잎에서도요. 갈퀴에서도 힘이 느껴지고, 그 다음에 얘는 지금 사실은 청소년 사이즈예요. 얘가 성인 사이즈는 아마 이 천장까지 닿을 거예요. 그만큼 크게 자라요. 아주 대품으로 자라고, 그래서 왕이다 라고, 왕입니다요 라고 이제 부르는 품종이에요, 포트라가. 그 다음에 이 두 품종은 세렌디피티예요. 봐보세요. 기본적으로 줄기 색깔이 자색이 보라색이에요. 보라색에서 지금 이렇게 예쁘게 발색이 됐어요. 그리고 세렌디피티 뜻이 뭐냐면 아세요?
행운의 뜻밖의 행운.
아, 역시 선수. 자, 뭐냐면 세렌디피티 뜻이 뭐냐면 뜻밖의 만난 뭐 행운 이런 거예요. 그래서 원래 세렌디피티는 보라색 개체였는데 키우다 보니까 보라색도 예쁜데 귀족 색깔인데 거기서 무늬가 빡 터진 거예요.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리고 우연히 만난 행운이라는 뜻으로 이제 세렌디피티라 지은 거고요. 세렌디피티 바리에가타라 지은 거예요. 보면 예쁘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잎도 동그래요. 그리고 이게 귀인데, 여기 귀거든요, 여기에요. 귀인데 손도 다소곳하게 오물고 있어요. 예. 그래서 누구나 보고 좋아하고 사랑하는 품종이 세렌디피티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쪽으로 이동할게요. 자, 여기서 저길 또 한번 봐보세요. 예쁘죠? 그러니까 멋있잖아요. 내가 멋있으면 다른 사람도 멋있고, 다른 분도 멋있으면 나도 멋있어요. 그런 걸 나중에 배양을 하셔야지, 자구를 수확해서 분양을 해도 누구나 내 걸 살려고 하고 내 걸 입수하려고 하게 돼요. 그러면 나는 원금을 회수를 하고 또 다른 이쁜이를 입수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런 개체를 입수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숙여 볼게요. 자, 살짝 앉아 보겠습니다. 하늘을 봐보세요. 어때요, 색감이요? 여러 가지가 있죠. 그 모양도 예쁘고, 그죠? 얘가 그래서 짱 먹는 거예요, 품종이. 포트라, King of Alocasia, 포트라. 예.